아우, 눈부셔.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나도 써야 되는데?
오. 7이 맞네. 왜 자꾸 근데 찬이 형이 top이지? 아니, 미스테리인데? 아니, 성훈이 형 왜 까드 안 봐? 밀어내요.
자, 6대 0. 다시 top으로, 다시 top으로. 아, 나이스.
어? 커팅, 커팅. 와우. 아, 찬이 형이 까드 봐서 그런가?
아, 조희성.
어? 없다, 없다. 오? 말렸다, 말렸다.
8대 0이야. 이거 수비도 안 되고 공격도 안 했는데 이거 뭐해? 뭐해?
1분 30초 만에.
아, 뭐해?
아우, 듣기 싫어. 아우, 듣기 싫어.
어때? 짜증나지?
진짜 짜증나. 들어가라. 아, 길다.
이거 잡을 거야.
헤헤, 살려. 하나 더.
아, 없다, 없어. 아, 뭐해?
<laughs> 아, 지금 긴장을 안 해서 저러는 거야. 수비, 수비. 뛰어! 밀어, 밀어, 성훈이 형.
패스가 안 좋았어. 아, 뭐해?
찬이 형 공격해.
승수 간다. 아,
아, 우리가 이사회 해줘야겠구만. 10대 0?
10대 0이야, 10대 0.
어, 빠따를 들어야 되네.
하나만 넣자, 하나만.
우리가 해줘야겠구만. <laughs> 아,
아, 나이스 고!
역시.
무조건 영근이 형밖에 없다, 이제.
영근이 형 더 뛰어야 돼요. 점수차 봐봐. 3개?
와, 됐다. 와!
슛, 슛.
됐다. 그렇지, 밀지 마.
Plus one.
믿을 거 영근이 형밖에 없어. 다 몰아줘, 그냥 몰아주라고.
야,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해야 돼. 이거 하나 해야 돼.
아, 나갔어? 보여줘, 찬이 형. 걸어줘.
혼자 다 넣었어.
하하.
전득점이야.
나이스 영근이 형.
영근이 형 정득점 가자.
더 분발하세요.
가자, 좀만 더 넣어, 좀만 더 넣으면 돼요.
부족해, 한 골 더 넣어야 돼.
3점 체크, 체크해야 돼, 체크해야 돼. 가자.
반대, 반대. 뭐야?
너무 빨랐어.
뭐야? 현배 형이랑 비교 좀 해줘야겠네.
아, 뭐해?
<laughs> 기도 밝아. 뭐야?
네 개야, 네 개. 네 개 먹었어.
우리도 아, 좋아.
좋았어. 오! 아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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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현배 형 믿어야겠다. 하나 더 짧다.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런! 런!
오.
이차 잘못된 거 아니야? 이차 뭐해?
<laughs> 아, 진짜 머리 빠지겠네. 뱀 같아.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더블 스코어인데?
하나만 막으면 돼, 하나만. 하나만 막으면 된다고. 됐어, 막았다. 아, 박스. 아.
아, 찬이 형.
나이스!
아.
잡았어, 잡았어.
시간 가야겠다.
뭐해?
아, 진짜. 왜 저래?
아, 뭐해? 아, 뭐해? 안 돼! 막아야지! 근데 안 들어가도 되겠어.
한 자릿수로 가, 한 자릿수. 나이스다. 들어가라. 와우. 성훈이 형 하나 더.
기성이 잘한다. 기성이 잘한다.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가운데 와줘, 가운데. 승수 간다. 승수 저렇게 뛰면 못 멈춰.
못 멈춰?
못 멈춰 저렇게 뛰면.
밀고 가. 아, 뭐야, 찬이 형 뛰고 있었어.
쏴. 그래, 쏴. 쏴야 돼. 거기서 양호 쏴. 6점.
<laughs> 개웃기네. 좋아, 따라가. 아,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4점.
찬이 형 없이 5대4로 다 왔어. 좋아.
노마크 찬이한테 패스하면 실책.
형도 리바운드다. 아, 영근이 형 쪽에서 다 막히네. 20점을. 여기서 4개 막힌 거 아니야? 아, 영근이 형 비었네.
됐어. 그래, 영근이 형 많이 넣었잖아. 패스. 나이스 패스.
아, 성훈이 형 비었는데.
어이.
영훈이 형 나이스 패스.
아, 나이스 패스.
예쁘게 잘 넣었어.
아, 찬이 형 좋아. <laughs> 아, 찬이. 없다, 없다.
못 날린다.
오, 오, nice. On.
One. 좋아. 오, 다 떨어져.
들어가, 들어가. 믿어, 믿어, 믿어. 설마 자유투 못 넣겠어? 에이스인데? 에이, 설마.
아, 진짜 왜 저래.
좋았어!
하나 막자.
자, 수비 하나만 하면 돼, 수비 하나만. 수비 하나!
오늘 기찬이 형까지 있었으면 귀 찢어지는 날이야.
커버해! 보이지 말고.
올해 스크류에 말 많은 사람 다 왔어 오늘. 안돼, 안돼. One shot, one shot. 아. 어, 어.
뛰어!
4초.
8초, 3초, 2초.
끝.